안녕하십니까, 오사장입니다. 오늘은 구단지 쪽에 위치한 셰프 돈가스에 왔는데요. 저는 여기 두 번째 방문입니다. 11,000원짜리 돈가스 정식 우동을 시켰고요. 주인공 등장. 왕돈가스가 아닌데도 저렇게 돈가스가 엄청 큽니다. Let's go! 개떡같이 잘랐지만 찰떡같이 한 입을 딱 먹는데요. 이야, 밥도 이렇게 모자르면 더 달라고 하면 더 줘요. 돈가스도 진짜 맛있는데 이 생선가스가 진짜 개미쳤습니다. 여기 우동도 맛있고 우동볶음도 진짜 맛있거든요. 어쨌건 우동을 한 입을 딱 먹는데 그냥 여긴 두말할 거 없이 돈가스의 정석, 기본 그 정석 그 자체입니다. 완전 경양식 그 느낌 그대로. 예. 산본오사장이 생각했을 땐 돈가스는 여기가 1등인 것 같고요. 여러분도 여기 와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여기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데 어쨌건 내가 아는 돈가스 개맛집 인정.